네, 안녕하십니까. 몬스터 트레일러인데요. 지금 고객님께서 배와 트레일러를 일체 다 판매하신다고 하셔가지고요. 지금 보시면은 일본 배고 이십삼 피트입니다. 그리고 난간대도 풀 작업 다 해놨고요. 지금 선수의 서치도 작업 다 돼 있고요. 도색도 지금 요번에 지금 도색을 다 한 거고요. 트레일러 이렇게 보시면은 길이도 남고요. 칠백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일본 배 에프 이삼공입니다. 음, 피트는 이십삼 피트고 지금 보시면 이 캐빈 밑에 지금 하우스가 있거든요. 두 명이 누 정도 되시고 화장실 같은 경우도 장착이 지금 가능하고요. 달려있는 상태에서 지금 탈거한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리고 핫스윙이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내번적으로 다 깔끔한 처리고요. 음, 뒤에 난간대나 이렇게 잘 해놨기 때문에 뒤쪽에서 낚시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엔진은 스즈키 지금 백오십 마력이고요. 저희가 이거 엔진을 갖고 올 때 시간이 오백 시간인데, 음, 작년에 한 여섯 번 철주했으니까 그럼 한 오백 초반 정도 된다고 생각 보시면 되고요. 트레일러 뭐 등이나 이런 건 다 잘 나오고요. 지금 프로펠러 같은 경우도 스댕이고요. 내견 쪽으로 뭐 문제될 건 거의 없고요. 금액은 지금 삼천 초반으로 지금 보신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, 어, 관심 있으시면은 저희 몬스터 트레일러로 전화하시면은 저희가 이 손님하고 조인을 해드릴 수 있어요. 지금 그리고 배는 지금 엄청 깔끔하고요. 몬스터에서 난간대나 이런 건 다 작업한 거고, 그래서 지금 선주께서는 더 큰 배로 가시기 위해서 배를 지금 판매하시려고 생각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거 보시면은 옆면이나 외관 쪽으로 다 깔끔하고요. 이쪽을 보셔도 이렇게 앞에도 지금 어창이 있고요. 뒤쪽에도 지금 어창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어, 외관 쪽으로 뭐 흠 잡을 곳은 거의 없습니다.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몬스터 트레일러로 전화주세요.